사실 입구는 사실 평범했어요. 입구는 평범했는데 이쪽이 사실 벽면이 여기 다 막혔었어요. 근데 그러다 보니까 입구가 생각보다 작아 보였어요. 저는 이걸 좀 트고 싶었거든요. 근데 여기가 내벽이에요. 내벽이다 보니까 틀 수가 없는 거죠. 아, 뭔가 아이한테 뭔가 신발을 신겨줄 수 있는 공간이 있으면 좋지 않을까. 자, 아이가 또 어리다 보니까 신발 줄 수 있는 공간은 충분하기 때문에 여러 개 있기 때문에 뭐 저희 3인 가족이 살기에는 특별히 문제는 없었던 것 같아요. 자, 여기가 화장실이에요. 화장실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제작을 했어요. 조금씩. 웬만한 거는 벽은 돼 있을 때 여기 벽을 바로 제작을 합니다. 좀 시원한 느낌을 주고 싶어가지고. 그 방은 건드리지 않았어요. 방은 건드리지 않은 이유는 그냥 뭐 특별하게 도배만 위주로 좀 하고 제가 뭐 특별하게 건들 필요는 없을 것 같아가지고. 그 다음에 여기 지금 또 메인 포인트는 여기가 대리석으로 이쪽을, 아, 그림 말고 뭔가 넣을 수 있는 게 없을까? 그래서 제가 여기다가 느낌의 대리석을 심었죠. 여기다가 거실입니다. 여기는 이제 인피니티석이라고 해가지고 여기는 이제는 보통 원베일리 이번에 인테리어 하신 분이랑 똑같은 쪽으로 이렇게 했어요. 그래서 제가 좀 밀어붙였던 게 제가 여기입니다. <laughs> 제가 여기 이게 천연대리석으로 만든 이 거미, 천연대리석으로 만든 거미 라이트 불이 나오는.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냉장고랑 김치냉장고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을 잘 짰어요. 이쪽 가운데에 사실 아일랜드 식탁이 따로 있었거든요. 근데 동간 거리가 좀 이렇게 동선 좋지 않더라고요. 동선 거리가. 따로 여기다가 이렇게 그걸 철거하고 여기 따로 만들었어요. 조금 어떤 그런 햇빛이랑 이런 어떤 view를 좀 더 신경을 많이 썼던 것 같아요. 아파트 자체 내에서. 세탁기 있는데 이쪽이 있어요. 세탁기 있는 부분이 여기다 놓고 여기는 장을 다시 짰어요. 장을 짜서 원래 여기가 보조개수대가 따로 있는 자리거든요. 그걸 철거했어요. 어차피 사실 쓸 일이 없거든요. 보조개수대를. 그래서 제가 여기다가 창고 같은 게 좀 부족할 수가 있으니까 제가 짭니다. 사실 여기도 다 짠 거거든요. 이게 짠 이유가 그 공간을 넣을 데가 없어요. 네, 이렇게 넣을 데가 별로 많지가 않다 보니까 그거에 대한 것을 신경을 좀 많이 썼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좀 여기는 <laughs> 무광 대리석이에요. 자, 안방 같은 경우에는 <laughs> 벽면을 따로 제작을 했어요. 이게 또 재밌는 게 무광 대리석이에요. 이게 도배가 아닙니다. 그래서 여기도 사실 고민을 많이 했는데 여기도 천연 대리석 깔면서 이쪽을 장을 따로 설치를 했어요. 설치를 했고 위에도 우물형 천장을 만듭니다. 따로 이걸 이렇게 좀 만들었고 거기다가 이제는 최대한 매립형으로 이렇게 뭔가 조명을 매립을 했었고요. 이런 엣지 있게 뭔가 이런 것도 만들었습니다. 사실 여기 같은 경우 좀 공간이 넓어요. 드레스룸이 사실 공간이 넓거든요. 깁니다. 사실 여기는 에어컨 놓는 곳이고 실외기장이고 그다음에 여기가 드레스룸이 좀 넓기 때문에 드레스룸을 최대한 뭔가, 근데 이쪽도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해서 이쪽도 그 대리석 같은 거 깔면서 화장실 좀 공사를 조금 손을 봤죠. 화장실 보면 되게 특이하죠. 이 화장실 대리석을 또 줬어요. 저는 이제 좀 시원한 걸 좋아해서 제가 어떤 생각했던 이상적인 어떤 그런 거라서. 네, 통창으로 되어 있어요. 이게 남향이에요. 이쪽은 남향으로 보입니다.